블록체인 일간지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엄청난 좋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우리 드디어 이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이 속해 있는 밈코인 테마죠. 이 밈코인 시장에도 드디어 2000%의 상승 랠리가 있다라는 가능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예측과는 조금 반대로 흘러가고 있는 시장이죠. 현재 기술 지표에서 약세 신호를 보이면서 23%나 넘는 가격의 하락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있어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현재 분석으로는요, 저항을 못 견디고 지지선이 붕괴가 되면서 하락 가능성을 보여준다 라고 밝혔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조금 쉽게 말씀을 드리면요. 방금 보신 기사에서 이 분석가가 말한 내용에 따르면 지금 이미 붕괴가 됐죠. 여기서 또 잘 버텨주고 있다가 여기서 한번 치고 올라갈 때 쭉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이 이탈선을 깨버린 상태로 지금 하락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잠깐 올라가줬다가 그 지지의 힘이 부족한 채로 빠져버린 상태가 이제 고래들의 매도 압력을 못 이겨서 23%나 빠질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의견을 낸 건데 사실 이게 지금 추세 붕괴라고 하기에는 조금 오버 아닌가요? 이 사실 추세 붕괴라고 하기에는 이 대장, 즉 이 시점에 비트코인 시장이 잠깐 휘청거릴 때 빠졌다가 다시 올라와줬습니다. 다시 제자리로 찾아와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굳이 이 모습만 보고 20%가 넘는 하락이 올 거다, 고래들의 대량 매도가 있다라고 하기에는 사실 조금 섣부른 판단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바이누 조금 조금씩 더 체크를 해볼 수 있도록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최근에 시바이누 DAO, 자, 이 DAO라는 탈중앙화된 거버넌스 토큰이 출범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제 호재죠. 이 호재로 인해서 상승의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는 가운데 시바이누 상승에 대한 의문이 정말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방금 보셨듯이 그냥 무조건 이제 하락만 하는 이 시바이누가 정말 오르기는 하는 걸까요? 9월의 시작점에서도 8월과는 별반 다를 바 없는 이 시장이 다시 우리 편으로 돌아와 줄지, 그리고 이 거지 같죠? 정말 이 거지 같은 강아지 코인, 정말 이 코인을 들고 있어도 내 지갑은 무사할지 오늘 영상에서 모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 2000% 과연 가당키나 한 걸까요? 믿지 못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한때 시바이누에 대한 호재, 이 호재가 없었을 때 제일 많이 나오던 호재거리가 뭐였나요? 바로 소각이죠. 소각입니다. 왜냐면 소각을 하면 할수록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인데요. 지금 또 커뮤니티에서 소각을 하고 있다라고 이슈가 되고 있어요. 이 소각도 소각입니다. 정말 좋지만 우리에게 더 중요한 거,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바로 이 문구거든요.
지금 시바이누 커뮤니티 파트너 프로젝트로부터 받은 10만 달러를 배분하면서 투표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 제안에는 어떤 게 있냐? 바로 시바이누를 소각한다 혹은 지갑에 보관을 한다, 이 두 가지 투표로 진행을 했다라고 하죠. 이 맥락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우리 시바이누 DAO라고 방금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뭐냐면 시바이누 안에 지금 새로운 토큰이 나왔는데 이게 아예 관련성이 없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시바이누 얘랑 연관이 있다라는 거죠. 어떤 연관이 있는지 이거부터 체크를 해야 되겠죠. 그 전에 먼저 시바이누 토큰의 생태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바이누 안에는 모두가 알고 있는 시바이누 토큰, 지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토큰이죠. 그리고 본 토큰이라는 게 존재하고요. 러쉬 토큰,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 DAO가 이제 추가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시바이누 DAO 토큰은 우리 초창기의 본 토큰과 상당히 비슷한 성격을 띠는 토큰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본 토큰은 단순히 그냥 우리 시바이누 코인처럼 투자자용, 투자 용도가 아니라 거버넌스, 쉽게 말해서 주주 행세를 할 수 있는 토큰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겠죠. 방금처럼 소각을 한다 혹은 지갑을 주주에게 나눠준다, 이런 사소한, 정말 사소한 투표를 진행할 때 이 시토시 쿠사마, 바로 개발자죠. 이 개발자가 혼자 독단적으로 진행하는 게 아니라 본 토큰을 소유하고 있는 이 주주, 이 소유주들한테 이제 투자자들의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런데 추가로 이 토큰과 비슷하게 주주라는 권한을 부여하는 것과 동일한 거버넌스 토큰인 우리 DAO가 새로 추가로 나온다라는 말이죠. 현재 시바이누는 그저 투자를 유치하고 사고 팔아버리는 그냥 그저 그런 밈코인에 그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이상을 발전하기 위해서 생태계를 지속적으로 확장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그냥 겉보기식으로 유행하려는 그런 밈 토큰과 상당히 다르다는 거죠. 뭐 이거는 이 코인을 지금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뭐 페페코인이라던가 혹은 도그위엣이라던가 정말 정말 그냥 유행하기 위해서 나온 코인과는 조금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DAO라는 생태계가 새로 추가가 되면서 최근에 시바이누 마케팅팀 루시죠. 이 루시의 공식 트위터에서 밝힌 내용인데요. 자, 이게 너무 길기 때문에 제가 조금만 요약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보면 와일드 와일드 시바이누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그러니까 시바이누 그리고 새로운 프로젝트 DAO는요. 앞으로 빠른 거래, 안전한 거래, 그리고 성공을 위한 프로젝트로 비판적으로 평가한다라고 직접적으로 밝히며 이제 시바이누는 새로운 DAO 프로젝트를 향해서 분산형, 그러니까 한 곳으로 모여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분산을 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분산이 되면 위험 부담이 줄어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험 부담이 크고 본질을 잊게 만들지만 탈중앙화인 시바이누는 이런 부조리와 실제로 돈 그리고 명예까지 걸려있는 확실한 프로젝트다라고 이렇게 밝혔네요. 또한 이렇게 살펴보면요, 다양한 투자자들이 그 반응을 또 내비쳤는데요. 많은 투자자들은 지금 투자의 적기다라는 의견이 또 이렇게 많이 나왔죠. 이런 의견까지 다양히 내비추면서 그 중에서도 루시가 이렇게 직접 댓글을 달았네요. 루시가 직접 거래소에서 실패한 토큰은 포기를 하세요. 집중하고 이제 시바이누와 그 다오에게 집중을 하세요 라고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그러니까 거래소에 있는 토큰 중에서 이미 실패한 코인은 신경 꺼라. 우리 시바이누와 시바이누 다오에 대해서 신경을 써라 라고 지금 프로젝트에 대해서 엄청난 이게 의견을 내세우면서 이런 루시의 행동을 비추어 봤을 때는 시바이누의 새로운 프로젝트는 앞으로와는 또 다른 정말 초대형 거대한 프로젝트가 예정되어 있다라고 예상하는 가운데 우리가 여기서 집중해야 되는 거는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이 시장이 정말 우리 편으로 돌아오느냐 돌아오지 않느냐 이거죠. 자, 이 문제는 주말 사이에 지금 비트코인 정말 슬프죠. 8천만 원대까지 깨트리면서 이제는 이 100만 원 움직이는 게 말이 아닙니다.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이 순식간에 오가는 대장이 빠른 시일 내로 이제는 8천만 원 그리고 9천만 원 다시 1억 그 이상까지도 돌려 세우면서 우리 편으로 돌아와 줘야만 시바이누를 포함한 여러분의 선택한 코인들이 아주 큰 상승, 이제 대형 불장으로 다가올 텐데요. 현재 시바이누를 포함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시장 전체 전망, 이 경제도 정말 중요하죠. 거시적인 이 경제 관점에 대한 궁금증은요, 이거는 지금 이 영상은 시바이누에 대한 내용이니까 따로 다뤄볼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이 궁금증은 구독자분들만 제가 따로 보실 수 있게 영상에 링크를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 링크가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하신 후에 댓글로 구독이라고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자, 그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시장 경제 관점에 대한 중요한 내용이 포함된 우리 영상 링크를 따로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정말 다가올 불장에서 1000%, 2000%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 언제 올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조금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구독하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답 댓글로 한 번씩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한번 돌아올게요. 우리 시바이누에 대한 관점만 좀 체크를 해드리자면 이제 지난달 암호화폐 VC 자금 조달만 조금 살펴보더라도요, 7월에 대비해서 15% 이상이 증가한 이 금액으로 정말 유의미한 데이터가 나와주고 있죠.
여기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본다면요. crypto VC 투자율이 준수하다고 알려진 1tier 메인 VC들이죠. 자, 이 VC들이 막대한 자본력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 자본력을 투자 유치에 집행을 하고 있다라는 것. 자, 그리고 여기에 있어서 DeFi 생태계 그리고 웹3, 게임 생태계까지 이제 투자 규모를 2배 이상 증가를 했다라는 것만 감안을 조금 해본다면 이 시장에서는 시바이누 또한 빠질 수 없는 엄청난 호재죠. 왜냐하면 우리 DeFi, 웹3, 게임 생태계 전부 다 시바이누가 포함되어 있잖아요. 과거부터 지속적으로 시바이누는 메타버스 게임 개발에 나서기까지 했는데요. 게임 개발 시에 액티비전 출신 유명 게임 개발자까지 영입을 하면서 이슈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시바이누 개발팀은 AI, 그리고 DeFi, 웹3, 지금 시바리움이죠. 이 시바리움 다양한 분야에서 프로젝트에 엄청나게 지금 뛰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게 시장을 선두하는 프로젝트로 생태계를 확장을 한다라고 하면 우리 시바이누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2000% 상승은 둘째 치고요. 유행에서 그냥 끝나는 밈토큰으로 끝맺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정말 다양한 분야로 진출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지지부진하고 재미없는 하락 속에서 추가 하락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딱 한 가지 있는데요. 아직 끝나지 않은 숙제죠. 마운트곡스의 상환 소식도 아직 남아있고요. 미 대선이나 정말 다양한 이슈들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비트코인 이 시장은 너무나도 건재하다라는 거죠. 이미 마운트곡스 상환과 비트코인 강세장에는 타격이 없다라는 건데요. 10년 전에 아무도 그 누구도 비트코인에 관심이 없었을 때 여기에 위험을 무릅쓰고 비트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지금 이제 불장의 문턱에 서 있는데 절대로 손실을 보면서까지 매도를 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마운트곡스 상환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하락은 이미 방어가 너무 탄탄하게 잘 되어 있다라는 거죠. 이미 이곳에 투자한 사람들은요, 10,000%가 넘는 수익으로 대박을 치고 있어요. 타고난 안목을 가지고 있는, 즉 일반인이 아니라 정말 스마트한 투자자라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10년 전에 이 비트코인을 매수한 사람, 이 코인으로 1만 프로 넘는 수익을 보는 사람, 이 사람들이 과연 어떤 사람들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람들이 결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단지 조금 부지런했을 뿐이죠. 10년 전보다 유튜브나 트위터 그리고 정말 다양한 매스컴이 발달이 잘 된 지금에 10년 전보다 그들보다 조금 덜 부지런해도 충분히 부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저도 여러분들께 이제 새로운 자료로 이렇게 팩트만 조금 전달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자료 조사를 빠지지 않고 늘 공부를 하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다가 저도 우연히 찾게 된 거거든요. 정말 10년 전에 그보다도 훨씬 전부터 돈을 버는 사람들은 그들만의 이 리그가, 그들만의 카르텔이 존재를 하더라고요.
이걸 보면서 정말 한편으로는 소름이 돋으면서도 무섭기까지 했는데요. 정말 돈의 흐름, 이 돈이 오가는 시장에서는 우리가 모르는 무궁무진한 것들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우리 시바이누에 대한 언급도 제가 우연히 보게 됐어요. 정말 참 반갑더라고요. 어떤 내용인지 거두절미하고 여러분들한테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사이트거든요. 웰컴 갤러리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냥 대충만 보셔도 일반적인 사진이나 그림 이런 NFT를 사고 파는 그런 사이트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좀 둘러보면요. 이제 그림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전시가 되어 있는데 제가 보다가 조금 이상한 걸 찾았어요. 바로 이 전시된 그림에 타이틀을 입력하라고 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시죠. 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저는 처음에 이게 뭐 일하는 사람이 정말 일을 못하는 사람이라고 좀 홈페이지를 잘못 만들었나? 좀 그런 생각을 했죠. 그런데 갈수록 이 사이트 정말 기괴하더라고요. 뭐 인사말은 뭐 충분히 일반적인 갤러리 같긴 한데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30년 된 갤러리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소개를 써놨는데 원래 사이트 만들 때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 갤러리가 언제 만든지 일자가 나와 있잖아요. 제가 이걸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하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확대를 했습니다. 지금 2009년에 만든 갤러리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만들었고, 자, by the face behind Bitcoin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2009년에 만든 사이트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30년이 안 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만든 사람이 by 사토시 나카모토 the face behind Bitcoin. 자, 이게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사토시, 그러니까 비트코인, 이 말은 비트코인 뒤에 숨겨진 사토시라는 건데 우리 이거 비트코인 만든 사람 사토시의 별명 아시죠? 그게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전체적으로 조금 뭔가 이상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지금 보면 이게 어떤 말이냐면 비관리자 외에 접근 금지, 네트워크가 올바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인터넷이 정말 잘 되는데도 불구하고 더 이상 다음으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 사진도 너무 수상하고 이게 너무 수상하잖아요. 여기 지금 작게 보이시나요? 지금 체크해 드릴게요. 여기 이게 너무 이상해서 제가 여기를 들어가 봤어요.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정말 다른 사이트가 나와요. 정말 이상하죠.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한테 제가 같이 보여드리려고 좀 들고 온 건데 자세히 보실 수 있게끔 제가 확대를 해서 이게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한 번씩 이렇게 확인을 해보세요. 자, 이 사토시 나카모토 이렇게 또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들리시나요? 지금 제가 이걸 누르고 있거든요. Click here 돼 있어서 누르고 있는데 이거는 누르라고 해서 눌렀는데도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부터 열까지 싹 다 이상해요. 정말 이상한데 이게 뭐 핵심은 월렛이라고 되어 있고요. 뭐 MoveX wallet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어느 지갑에서 뭐 이동한 그런 지갑 주소 같거든요. 지갑 주소 같이 생겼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내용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내용이 되게 많은데 일단 이렇게 중요한 내용만 해서 좀 시간이 없으니까 보여드리면요. 이제 뭐 대충 10 비트코인을 2009년 뭐 1월 12일에 피니라는 사람한테 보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피니가 누군지 아시나요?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요. 이 사람 누군데? 자, 바로 비트코인의 최초 수령자이고요. 이 사람의 시작으로 비트코인의 거래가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이 수령자, 이 할핀인데 이 할핀이한테 10 비트코인을 뭐 이동했다 이런 내용이 여기 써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부분인데요. 이 부분 한번 보시면요. 뭐 11년도에 30달러까지도 오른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14년도에 이제 대규모의 이동으로 인해서 1000달러까지도 오른다. 이런 뭐 비트코인에 대한 내용 우리가 뭐 충분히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라서 그냥 처음에는 비트코인의 소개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부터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17년도에서 18년도 그 사이에 15,000달러를 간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비트코인 2만 달러 넘게 급등을 했었잖아요. 기억하시나요? 그리고 여기서도 또 마지막 여기 이 마지막을 보시면 이제 19년도에 이제 두 번째 사스가 번지면서 4만 달러로 갈 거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두 번째 사스면 뭡니까? 바로 코로나죠. 코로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박인 게 뭐냐면 이때 비트코인이 21년도에 우리가 6만 달러가 그냥 넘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4만 달러라고 언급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여기서 그냥 예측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뭐 이 사람이 예측한 것보다 더 올랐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사이트 뭐 그냥 앞으로 뭐 별거 없어가지고 그냥 나가야겠다 하고 제가 나갔는데요. 이제 이렇게 떠요. 그러니까 다시 갤러리 사이트로 돌아왔다라는 거죠. 이것도 여러분들이랑 한번 이렇게 하나하나 다 볼게요. 자, 이게 정말 많아요. 그림이 상당히 많은데 이게 지금 갤러리가 좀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선택을 하지 말라고 되어 있거든요. 누가 봐도 수상하죠. 왜 공포영화 같은 데서 보면 우리 하지 말라고 하면 막 괜히 더 건드리고 싶고 그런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이걸 막 누르다가 찾아본 건데요. 일단 이거를 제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이거를 보면 21년도 4월 7일, 자, 이때 쓴 글이거든요. 근데 이때 보면 도지코인에 대한 글이에요. 도지코인에 대한 글이 올라와 있어서 이제 제가 좀 해석을 해봤는데 사실 저도 일본어를 못해서 이걸 여러분들이랑 같이 번역기를 돌려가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번역기를 옆에 준비를 했고요. 이거를 그대로 번역을 해보면 자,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테스트판에 참신함을 선보인다. 그게 셀럽을 하나로 만든다. 뭐 이번이 처음이다. 바로 하루 이틀 만에. 이 내용 대충 보시고 이제 예측을 한번 해보실까요? 이거 기억나시죠? 바로 도지코인이 엄청난 이슈를 받았던 이때입니다. 이때 보이시나요? 21년도 4월 7일. 보시면 이 사람 말대로 도지코인이 그 이후부터 미친 상승을 주기 시작했어요. 아시겠지만 이때가 도지코인의 시작이었죠. 그래서 도지코인이 시작된 게 바로 일론 머스크가 SNS에 이 도지코인의 사랑을 밝히면서 올라갔잖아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자, 다른 내용으로 한번 돌아가가지고 이걸 본다면요. 지금 이게 엑시 인피니트네요. 이 엑시 인피니트 기억하시죠? 아마 못하시는 분들 없으실 거예요. 이거를 다시 검색을 해서 본다면 이제 P2의 흥행에 위한 대규모 집단 거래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것은 NFT 거래에서도 지속이 될 거고요. 많은 사람들의 파문을 기대하라. 이것은 이번 달에 진행될 것이다. 자, 엑시 인피니트 모르시는 분 없으실 겁니다. 기억나시죠? 여러분들이 보기 쉽도록 제가 업비트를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이 해 이제 상장이 되고 나서 엄청난 상승이 이루어졌던 거 보이시나요? 이 다음 거는 또 되게 반갑고 신기했는데요. 빨리 넘어가서 보시면 자, 시바이누에 대한 글이 또 있더라고요. 제가 또 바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자, 이 시바이누 바로 21년도 10월 2일 이때 쓴 글이에요. 시바이누죠. 제가 이거를 그대로 이제 해석을 해보면 여기 있어요. 네, 최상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사기로 시작한 것이 바로 혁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줄 것이다. 미래는 알 수 없다. 자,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심지어 15일 이내 비트코인 그 이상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하고 또 밝혔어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볼게요. 시바이누 우리 모르는 사람 없죠. 21년 10월에 이만큼 오른 거. 자, 이때 보이시나요? 이만큼 올랐습니다. 이때 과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우리 코인판에 열풍을 분 그때죠. 이때 뭐 9억 배의 상승으로 인해서 정말 떼부자가 된 사람이 정말 많아요. 이때 지금 이 사람은 이때 글을 쓰고 지금 쓴 지 보름도 안 돼가지고 엄청난 상승을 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그 다음으로 이렇게 보시면 네, 23년 1월 1일에 쓴 글이네요. 봉크 이라고 해가지고 자, 지금 이걸 또 해석을 같이 해보면 이제 새해 1월 1일 자, Happy New Year 이번에는 봉크코인 이 코인을 airdrop 하기 시작하면서 이 대란이 일어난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시작임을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뭔지 한번 찾아봤거든요. 자, 이때 여기서 이 익명의 사람이 말했던 것처럼 역시나 23년 이때 자, 히트쳤던 게 바로 봉크코인이죠. 무려 7300%나 넘게 올랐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정도의 예언을 하나 하고 제가 작년에 봤던 글이 뭐였냐면 제가 작년에 봤던 글이 아마 이거였을 거예요. 네, 이거예요. 네, 솔라나 이런 글이거든요. 23년 10월 1일 이렇게 되어 있고 솔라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거를 또 해석을 그대로 해보면 푸하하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솔라나에 대한 건데 이게 아직 안 끝났다? 뭐 무슨 이런 이상한 소리가 있냐 이러고 그냥 넘겼었죠. 그런데 이게 최근에 제가 불장이 오면서 3월 달에 제가 생각을 한 이유가 진짜 정말 소름이 돋는 게 올 한 해 동안 이 솔라나가 800%가 넘게 올랐어요. 보이시죠?
지금 900% 가까이 올랐는데 진짜 이거 생각하자마자 너무 소름이 돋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걸 보고 생각나가지고 들어와 봤어요. 근데 최근에 3월 달에 불장이 또 오고 그랬잖아요. 근데 최신 글이 꽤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최신 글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왔어요. 자, 이건데요.
이게 지금 24년 9월 1일에 쓴 글이에요.
얼마 안 됐잖아요. 정말 얼마 안 됐거든요. 자, 이 글을 제가 한번 해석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이걸 해석하면 앞으로 올해 상승장 한 달 안에 시작합니다. 그 모든 중심에 RWA가 존재를 한다. 6000배 미친 상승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즘 이 RWA 코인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랑 이 기관들이 관심 있어 하는 코인이죠. 그런데 이 익명의 거대 투자자 또한 이 불장의 수혜주로 이 RWA 코인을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이 코인이 6000배가 넘게 상승을 해준다라고 하는데 이 6000배가 사실 뭐 말이 6000배지 우리가 정말 꿈도 못 꿀 그런 수익이라 가지고 제가 이 코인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찾아봤거든요. 바로 이 코인이더라고요. 이게 지금 10원도 안 해요. 10원도 안 하는 코인인데 여러분 차트 보이시나요? 이 아무것도 없는 자코인이 최근에 RWA 얘기를 하면서 엄청나게 오른 코인이에요. 그런데 이게 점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정말 거래량이 하나도 없었었어요. 여기 이 사이트에서 알려줬던 코인들이 지금 적어도 몇백 프로, 몇만 배 이상 올라간 코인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코인들을 몇 달 전에 뭐 혹은 몇 주 전에 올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여기서 말했던 것처럼 6,000배만 가더라도 우리가 10,000원만 넣더라도 이게 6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속는 셈 치고 우리 10만 원 정도 없어도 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10만 원 정도만 넣어도 이게 6억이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큰 돈이 아니라 그냥 재미 삼아서 우리 돈 많이 벌면 정말 좋잖아요. 정말 이 기회 잘 잡아서 졸업하면 더더욱 좋고요. 그런데 제가 이걸 여러분들한테 지금 영상에서 사이트 자체를 알려주기는 좀 그렇고요. 이 코인 지금 위에 보이시는 010-2266-0845, 자, 여기로 1억, 자, 1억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이 코인 이름 제가 오늘 모두 다 공개해드릴게요. 제 개인 번호로 1억 보내주시면요. 우리 10만 원으로 6억 만드는 그런 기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다 알려드릴 거고 이거는 개인적으로 대외비라고 생각을 해서 제 구독자님들한테 알려드리는 거니까 양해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은 저랑 딱 10,000원, 10만 원 이 정도만 넣어보고 한 달만 기다려 보시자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차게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